폭염이 계속되면서 더위를 피해 강이나 계곡에서 물놀이를 즐기는 분들 많은데요. 피서객들의 설마하는 잘못된 안전의식 때문에 물놀이 사고가 끊이질 않고 있습니다. 위험천만한 물놀이 현장, 하초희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홍천강 팔봉산 유원지입니다. 수심이 깊고 유속도 빨라 안전선을 설치했지만 피서객들은 아랑곳하지 않습니다.
상류에 다슬기 잡는 분 빨리 물 밖으로 나가세요. 거기 위험하니까.
다슬기 잡는 재미에 안내방송도 무시한 채 점점 더 깊은 물속으로 들어갑니다. 피서객들의 안전을 위해 구명조끼를 무료로 대여하고 있지만 착용하지 않은 사람들이 대부분입니다. 술을 마시고 물에 들어가는 것도 예사입니다.
많이 먹고 들어가면 그런데 이렇게 많이 먹고 들어가진 않으니까.
이곳에서는 지난 2일 다슬기를 잡으려 강을 건너던 50대 남성이 물에 빠져 숨졌습니다. 뒤늦게 수영금지 구역으로 지정했지만 소용이 없습니다.
얼마 전에 뭐 아마 사고가 난 모양인데 사고 안 나면 되잖아요.
지난 5년간 전국에서 여름철 수난사고로 숨진 사람은 174명. 안전수칙 무시와 음주수영 등이 주요 사고 원인입니다.
물놀이를 하실 때는 절대로 음주나 아니면 위험지대 이런 쪽에는 가시면 안 될 것 같고.
하천이나 계곡은 보이는 것보다 수심이 깊은 곳이 많고 물이 소용돌이치는 와류 현상도 흔하지만 위험한 물놀이는 계속되고 있습니다. KBS 뉴스 하초희입니다.